네, 계속해서 풍성한 영웅들을 만나볼 수 있는 HTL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팀리그 두 번째 세트로 돌아왔습니다. 아, 일 세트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어요.
네.
가즈로도 나오고 뭐 경기력도 좋았고 지치신 거 아니죠?
그렇죠. 아니, 아니요. 저는 뭐 이제 시작입니다.
<laughs>
네, 항상 제가 그 HTL 해설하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는 그 한 새벽 세 시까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렇습니다.
네.
과연 네.
사실 뭐 집에 편하게 가고 싶어서 이런 발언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결승에서 한 재경기 한 여섯 번 떠가지고
<laughs> 네.
음,
새벽 세 시까지 그냥 HTL 하다가 밤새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괜히 동고동락하는 게 아니죠.
네.
방금 전 그 광고 영상 보신 분들도 이런 사람이에요.
네. 네. 아, 근데 또 그 이전 그 신정민 리즈 시절을 또 영상을 보시고 나서 <laughs> 어, 그래도 그때보다 훨씬 더 잘생겨졌다는 글이 이렇게 채팅이 좀 올라가는 걸 좀 봤거든요.
리즈 시절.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그때 좀 감춰놨었던 거고요. 이제 좀, 이제 좀 드러내면서 저의 좀, <laughs> 네.
아, 아, 이거 뭐 토끼와 거북이도 아니고 그, 아니 그 뭐 집에다가 이렇게 뭐 잘생김을 숨겨놓고 오늘 꺼내오신 신정민 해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알아봐 주시네요.
<laughs> 자, 네. <laughs> 아, 그렇죠.
네.
뭐 앞 조금 더 숨겨놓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아, 많이 숨겨놨습니다, 아직까지.
네.
네.
앞으로 점점 발전하는 그런 모습 <laughs> 보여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뭐 저희 얘기보다 어, 앞으로 만나볼 그 두 팀이 더욱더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뭐 티엔엠과 워팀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일단은 양팀 소개 먼저 보시죠. 아, 자, 좀 티엔엠과 워팀 상당히 인비테이셔널에서는 좋은 모습 보여줬던 두 팀이 어, 육 위와 칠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아, TNM.
자,
이제는 뭐 정말 유명하죠. 티엔엘과 티엔엠의 총주장 아메바 정우서 선수를 비롯해서 덕덕 나초 좋아하는 진수, 그 다음에 홍각규 깝, 그 다음에 어웨이크 프레디까지 이렇게 있는데, 정우서 선수가 요새 아메바 하면 거의 뭐 에이치티엘계의 퍼스트 킬의 대명사가 되고 있죠.
그렇죠. 퍼스트 킬을 따는 게 아니고 퍼스트 킬을 이제 주인공이 돼버리는.
그렇죠.
네.
비록 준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가능성은 없어졌지만 그래도 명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요.
TNM 이제는 좀 좋은 모습 정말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와 맞붙게 되는 워팀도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이 팀 WAR 같은 경우에는, 아, 좀 아쉽습니다. 왜냐면, 지금 히어로즈에서 만들어진 팀 중에 어떻게 보면 티엔엘 뭐 리빌딩을 거친 팀 제외하면 가장 오래된 팀이다.
네.
팀원 변동 없이 정말 오랫동안 맞춰온 팀이다라고 이제 설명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이번 에이치티엘에서 사실 좀 아쉬운 이 성적이 나오면서 이렇게 오랫동안 맞춰온 팀이지만 성적이 안 나왔다. 이게 좀 약간 불명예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마지막 이 하지만 남아있는 경기 잘 치르고 또 유종의 미를 거둔다면 또 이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이나 뭐 팬분들이나 이 팀을 좀 지켜보는 시선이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앞으로의 또 행보가 또 걸려있기 때문에 오늘 이번 에이치티엘만 하고 말 거 아니니까요. 앞으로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더욱더 많은 대회 또 열릴 예정이니까 뭐 만나보시면은 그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마무리 짓는다면 또 좋은 모습 나중에 또 기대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경기 들어가기에 앞서서 양팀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인벤에서 펼쳐졌던 승부 예측 결과 만나보시죠. 오, 박빙이에요.
오, 거의
야,
<laughs> 야, 이건
반반이죠? 와,
이거는 제가 어디서 많이 봤던 스-, 이 스코어거든요.
네.
네, 이렇게 됐을 때 사십팔 퍼센트가 이겼어요, 그날.
음. 자, 과연 오늘도?
어, 네.
그래도 반반인 거는 거의 현존하는 하위권 중에서 가장 많이 붙어있고, 뭐 워팀도 새로운 뭐 신기한 메타와 특성을 많이 보여주고, 티엔엠은 아무래도 그래도 티엔엠이다, 약간 이런 거를 과시할 수 있는 승부 예측 결과가 아닌가 싶네요.
음. 네, 아, 좀 이제는 좀 정말로 색깔을 좀 보여줄 때가 아닌가 싶어요. 워팀 같은 경우는 또 말씀해주신 것처럼 워낙 오래된 팀이고 그리고 또 독특한 조합 이런 거를 또 많이 어, 연구하는 팀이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 뭐 준플레이오프 진출이 어려워진 지금 이제는 팀의 색깔을 보여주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TNM 그리고 팀 워의 첫 번째 경기 밴 픽이 모두 준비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자, 과연 어떤 조합을 들고 나왔을지 양 팀의 첫 번째 경기 밴 픽 만나보시죠. 자, 일단 팀 워에서 하늘사원을 골라 들었고 티엔엠이 선pick을 선택을 했습니다.
선픽하면 어, 제이나를 고르지 않고 최근에 이 티엔엠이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일, 이 단을 꺼냈다는 것은 어, 굉장히 고무적이네요. 네, 자신이 넘치고 일, 이 단으로 최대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어, 픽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반면에 뭐 워팀에서는 확실하게 빛나래를 끊어줌으로써 끊어준 후에 제이나와 이티씨 다 가져오는 거 거의 뭐 정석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플레이, 어, 픽들 가져가 줬고,
연구가 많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빛나래 밴은 사실 아메바를 네, 저격한 지금 밴이거든요.
그렇죠.
아메바는 빛나래를 밴하면 힘이 많이 떨어진다 라고 이제 최근에 얘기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 조그마한 변수를 일단 없애고 그리고 글로벌하게 운영할 수 있는 이티씨를 가져오면서 일단 밴 픽 싸움에서는 초반 기습 싸움은 굉장히 좋다. 팀워에서 기습 싸움에서 이겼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자, 그렇다면 티엔엠도 이대로 물러날 팀이 아니거든요. 자, 과연 어떤 조합으로 응수를 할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뭐 지원가 같은 경우에는 딱 거의 두 가지가 생각이 나죠. 뭐 레가르나 우서 정도가 되겠고, 뭐 지금으로서는 차라리 레가르가 지금까지는 나은 것 같은데 굳이 먼저 뽑을 필요는 아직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바이킹이 지금 살아있는데 바이킹이 나오지 않는다에 제 모든 전재산을 걸겠습니다.
오, 전재산?
네, 네.
선수들이 이 해설을 듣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오.
제 전재산이 이십구만 원이거든요. 이십구만 원. 네,
<laughs>
<laughs> 아, 이거 뭐 이렇게 전재산을 조작하십니까?
네. 아, 일단 바이킹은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이게 티엔엠의 고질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거든요.
오.
바이킹과 일, 이 단을 사용하는 선수가 같다. 덕덕이라는 선수가 쓰기 때문에 아, 이거는 오히려 워, 팀 워에서 굉장히 밴 픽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죠. 자, 상대의 픽이 좀 예측이 되는 어, 팀 워의 모습인 것 같은데, 일단 밴 픽 단계에서는 조금 더 주도권을 쥐어가고 있어요.
뭐 이 맵에서는 전 일 세트에서 나왔던 일 경기에서 나왔던 것처럼 뭐 폴스타트로 운영을 쓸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아바투르까지 정말 섞어주면서 약간 일, 이 단에게 힘 실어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웃어.
어, 웃어?
어, 웃어. 굉장히 좋죠. 이 천상의 보호막을 이 레가르의 선조의 치유와 비교했을 때 타이밍만 잘 잡고 쓴다면 선조의 치유보다 훨씬 더 좋은 그림을 그려줄 수 있다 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는 레가르보다는 이제 우서의 기용이 많이 보이는데, 어, 정우서 선수가 괜히 정우서가 아니거든요.
아, 그렇죠.
우서, 우서의 아버지 정우서.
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우서를 선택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름이 정레가르였으면 레가르를 선택했겠죠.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럴듯해요.
네.
음. 정우서 선수가 우서를 선택했으니까, 네.
네.
웃고 있겠죠.
그렇죠.
자, 뭐.
자, 뭐 정우서 선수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슨 캐릭터를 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퍼스트 킬은 안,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일단 이, 어,
오!
오, 타이커스를 삼 픽으로.
타이코스? 타이코스는 일단 일, 이 단 카운터 픽으로 지금, 네, 고른 걸로 보이는데요. 좋습니다. 네, 좋아요. 그런데 천상의 보호막이 들어갔을 때 일, 이 단을 커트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아, 어떻게 사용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오!
자, 레가르까지.
오히려 레가르를 워팀에서 가져갔는데,
어, 이렇게 되면은 티엔엠은 하, 선택의 폭이 굉장히 좁아진 것 같습니다.
오! 역시!
아바투르.
어제부터 뭐 용봉탕 무당 들렸습니다.
네,
그냥 아바투르 나올 것 같다고 말씀드리기 무섭게 아바투르 나왔고,
좋네요.
이러면 탱커로는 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아바투르의 같은 힘을 실어줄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첸이 굉장히 좋고 아바투르의 그런 뭐 시너지도 굉장히 좋지만 일단은 이 팀워에서
음.
어?
씨씨
어, 전재산 내놓으셔야겠는데요.
네, 아, 제가 전재산 내놓겠습니다.
<laughs> 네, 자,
네.
아니 탱커가 없어요.
어,
이거는 뭐죠?
일, 이 단으로 해피탱.
화이팅!
<laughs> 해피탱.
아니 바이킹 올라프가 탱커 하는 겁니까?
자, 일단은 뭐 말씀하셨던 이십구만 원은 저희 뭐 HTL 뭐 관계자분들과, 네.
네. 네네. 회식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훈훈하네요.
좋네요. 훈훈하네요. 네.
네, 감사히 먹겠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그, 음, 좀 킬각을 좀 보고, 네, 빠따 안 들고 한번 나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laughs> 아, 근데 정말로 조합이 탱커가 없는 조합을 들고 나왔어요.
네.
처음이죠.
어, 이게 근데 탱커를 기용하지 않고 경기를 하면 굉장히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이거 워팀에서 노바 뽑으면 되거든요?
네. 네.
노바를 뽑았을 때 아바투르도 견제당할 수 있고 바이킹도 견제당할 수 있고.
이거 뭐를 뽑아도 지금 팀원은 굉장히 경기를 좀 쉽게 쉽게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하, 이거는 아니
아, 정말 기묘한 픽이
아, 이게 픽이 <laughs>
이거는 바이킹 이거 이게 말이 이 가당키다 한 겁니까?
들었네. 네.
아, 이게 정말 독특한 픽이 나오긴 했는데 또 티엔엠이니까 준비를 한 거겠죠.
이거
준비된 픽을 들고 어, 저 리리까지.
아, 리리 양쪽 다 픽이 기묘하고.
아,
이게 리리를 선택해 줌으로써 어떤 효과가 있냐면 지금 티엔엠은 탱커를 탱커를 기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한 번만 이 이티씨가 버텨주기만 한다면 정리가 안 됩니다.
그렇죠. 아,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원가를 하나 더 선택해주고 일, 이 단을 또 맞 카운터를 쳐주는 네, 이런 픽 아주 좋고요. 이 탱커를 기용하지 않고 바이킹을 선택했다는 건 한번 그 듣고 싶네요.
자. <laughs> 자, 일단은 뭐 경기 끝나고 나서 <laughs> 따로 사적으로 듣고 나서 뭐 저희도 궁금하니까요.
<laughs> 네.
알고 싶고요. 자, 일단은 티엔엠과 워팀 뭐 물러날 수 없는 승부이고 이제 본인들의 색깔을 모두 보여줘, 여과 없이 보여줘야 되는 순간이 왔습니다. 자, 밴 픽 모두 완료했는데요. 자, 양팀 밴 픽 총평 부탁드립니다.
자, 티엔엠은 일, 이 단 발라 우서까지는 그냥 정석대로, 정석대로 가서 우리 할 거 보여주자 라고 했는데 해설, 해설을 가만히 듣고 있자 하니 바이킹을 고르면 전재산을 걸겠다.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된 거 어차피 준 플레이오프 못 나가는데 재산이나 털자. 바이킹을 고른 것 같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아니, 제
정말 그래, 정말 이거 저 너무 위험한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정말 준비된 전략이기도 하고 뭐 독특한 픽을 이렇게 좋아하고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 해외에서는 실제로 쓰였던 조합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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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팀 워의 조합도 뭐 말씀해 주시죠.
확실한 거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사실.
<laughs> 아, 이제 팀 원에서는 네, 팀 원은 일단은 타이커스와 리리 역할은 확실합니다.
노, 저도 노탱은 들어본 적이 없어요. 네.
일, 이 단을 좀 카운터 쳐주는 픽으로 이제 고른 느낌이 확실히 들고요.
음.
네, 투지원가를 선택해주면서 확실하게 이 지속 싸움에서 앞서가겠다. 이 픽은 딜도 잘 나오고 탱도 좋고 지원가의 역할도 확실하고 어, 밴 픽에서는 확실히 팀워가 좋은 그림을 그렸다라고 말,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저, 정말 뭐 깔끔한 파티가 모집이 됐어요. 원탱에 two 딜러에 two healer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한 조합을 들고 나온 워팀에 비해서 노탱커 이거 조금 들어가 겨, 사실상 경기 들어가기 전에는 뭐 어떤 걸지 모르니까 정말로 용봉탕님 <laughs> 말씀하신 대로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laughs> 네.
그냥 뭐 예, 신정민 재산 털기로 끝나는 그런 <laughs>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자, 일단은 뭐 어떤 전략을 준비해서 왔을지 티엔엠의 전략 과연 무엇이었을지 경기에 들어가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경기 준비 모두 되, 되었다고 하는데요. 자, 양팀의 첫 번째 경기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블루 진영이 TNM, 그리고 레드 진영이 팀 워입니다. 많이 착잡해 하시더라고요.
네, 일단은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이 여파가 혹시나 이 다음 경기를 앞두고 있는 FF SUN으로 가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됩니다.
음. 저희 그 나초 좋아하는 선수가 지금 바이킹을 꺼내 들었는데요. 저 친구 지금 바이킹 레벨 몇인지 좀 확인을 하고 싶고요. 네.
<laughs> 네.
제가 알기로는 지금 육 렙도 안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거의 지금 통장 털러 온 게 아닌가 이런 좀 우려 깊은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네.
자, 뭐 일단은 뭐 운영적인 부분에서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겠지만 탱커가 없는 부분을 과연 어떻게 메꿀 수가 있을지 티엔엠의 전략이 좀 기대가 됩니다.
혹시 잘못 누른 거 아닌가요? 바이킹은 잘못 누른 거 아닐까요?
근데 정말 그 정도로 굉장히 조합면에서 뭔가 어울리지 않는 탱커가 없는 조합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고.
네. 아, 그러니까 뭐 저희가 쉽게 납득이 잘 안 가는 조합이다 보니까 또 이런 말씀을 계속 해설분들이 해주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또 모릅니다.
네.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에서 또 새로운 메타를 창조해낼 수 있을지 TNM. 네.
<laughs> 네.
네. 굉장히 눈치를 많이 보시네요.
<laughs>
네. 좋습니다. 일단 한번 경기를 좀 보면서 어떻게 경기를 풀어나갈지, 저도 사실 이런 픽은 처음 봤기 때문에 좋은 그림이 나온다면 보고 배우고 또 다음 해설을 위해서 공부한다 생각하면 이십구만 원?
네.
어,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울지 마세요.
좋은 모습 그려야죠.
네.
<laughs> 네.
울지 마세요.
좋은 모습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자, 티엔엠도 화이팅, 워팀도 화이팅입니다. 자, 훈훈하게 시작되는 HTL 이 세트 첫 번째 경기 시작된 지, 어, 자, 이제 이, 이 분을 향해 일 분 삼 초가 지나고 있는데 첫 번째 사원은 역시나 반땅 가르기. 네. 반반 먹고 있고요.
네.
네.
어, 일단은 뭐 사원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있고, 음, 서로 빛나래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무리해서 전투를 벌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 이 사원 다 끝날 때까지 안정적으로 라인 경험치 챙겨줄 것 같고요. 아, 이, 그, 저희 게임 연출 하시는 분이 오늘 바이킹을 좀 중점적으로 많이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나초 좋아하는 진수 거의 지금 제가 이 친구 집도 알거든요. 네, 오늘 가면서 좀 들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laughs> 일단은, 어, 바이킹이 한 라인에 같이 뭉쳐있는 모습을 확인을 했고요.
네.
아, 뭐 무난하게 정말 그냥 top mid 사원 서로 주고받았고 아직까지 뭐 특출나게 별다른 모습 보이지 않고 있어요. 뭐 바이킹이 돌아다니지도 않고 거의 한 라인에 붙어 있고요.
근데 이렇게 무난하게 가면은 워팀이 훨씬 좋은 게 아닌가요?
네, 아무래도 조합상으로 확실하게 그, 뭐, 조합이 앞서여 가는 것은 팀워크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피지컬이 뛰어난 선수들이라면 이 아바투르를 잘 사용해서 이런 한타 잘 만들 수 있거든요.
예.
네, 그런 것도 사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바이킹 육 렙이라고 합니다. 네, 거의 그냥 이거 빠따 여섯 대각 아닌가 싶습니다, 이건.
<laughs>
네.
자, 끝나고 나초좋아하는 진수 선수는 조금 신변의 위협이 느껴지면 빠르게 일일이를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좀 약간 유머러스하게 한 이유는 어, 이 친구들하고 좀 친하기도 하고 해서 네, 이렇게 하는 건데 어, 마음은 그렇게 좀 편하지 않고요.
<laughs> 그렇죠. 네.
오, 벨로그 여기서
아,
아,
잘렸고 탑요새.
자, 요새가 이렇게 빨리 밀리면
삼 년 이게 사실 이렇게 빨리 밀리는 이유가 탱커가 없기 때문에 앞에서 좀 든든하게 받쳐줄 수 있는 자원이 없다, 이거거든요.
오,
그렇죠.
에릭 어디 가죠?
어, 나초조 에릭이
에릭! 어, 살아남았네요.
어, 아메바 슈퍼 세이브.
어, 야,
이게 아메바 선수가 우소가 아니에요.
아바투르예요.
이게 아메바가 자꾸 퍼스트 그 킬을 주다 보니까
네.
어?
아메바를 선택해서 집에서 안 나오는 이런 강력, 강력한 강경 대응을 하네요.
어? 오히려 너무 들어와서 하드리시 해주고,
저
잡으면 좋죠.
잡으면 좋은데
아, 살아가나요?
잡으면 좋아요.
앞구르기!
잡으면 정민!
아, 어, 따라가죠?
잡으면!
아, 못 잡았어요.
오, 이거 워팀이 그래도 매섭게 상대 투사, TNM 투사 쪽으로 들어가서 잡긴 했는데 결국은 그냥 선물을 해주고 나왔죠.
그래도 경험치 차이가 나지 않는 선에서 지금 정리가 됐고요. 요새 하나 차이가 나는데 경험치 차이가 나지 않는 것, 않는 것. 이건 바이킹의 힘이거든요.
그렇죠.
경험치 잘 챙겨주고 있었고 이번 사원 싸움 잘한다면 뭐 티엔엠도 잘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뉴메타를 만들어가고 있는 티엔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번 사원 일단은 먼저 들어가 있는 티엔엠인데요.
오, 이거 계속 휘둘리는 게 팀워크거든요. 네, 뭔가 좀 강력하게 한번 판단을 내려서 교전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자, 일단은
어, 우소 조심해야죠.
자, 이거 오, 지금 바이킹 왔는데,
오,
오,
오!
오히려
좋은데요?
오히려, 오히려 들어와요!
좋아요.
좋은데요?
티엔엠!
좋은데요?
어, 레가르!
자, 레가르 잘리고요.
자, 일, 이 단, 일, 이 단 위에 지금
일, 이 단
일, 이 단, 일, 이 단 끊기면
공생체
아바투르까지
위험해요.
붙어있고,
협조해주고
탱커가 없는데.
야, 이거 살았어요, 일, 이 단이!
살았어요. 일, 이 단 살았어요. 이거.
아, 근데 제이나가 잡아줬고, 오, 근데
아,
와!
바이킹?
저 오히려 아, 이거
오?
어?
기묘하게 가는데요. 한타가.
mana가 없어요! 제이나 mana, 와, 이게 무슨 한타가!
바이킹! 바이킹 캐리! 정민 도망가요!
아니, 이게 이런 그림을.
아니,
티엔엠 뉴메타 창조!
탱커가 없는데, 그냥 머릿수로 막 그냥 밀고 들어가서 휘저어버렸죠.
그렇죠!
야, 역시 바이킹이 탱커가 없다곤 하지만 이게 또 바이킹 삼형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냥 머릿수로 밀어붙이는 거죠.
그렇죠!
네.
와, 정말 현장에 아바투르가 없, 없지만 우린 항상 함께하고 있다.
네.
그리고 머릿수로 채워줄게. 바이킹까지 든든하게 받쳐주면서 TNM 한타 교전에서 완벽하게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그리고 십 렙도 먼저
자, 여,
어.
찍었고요.
오, 이거 우두머리까지.
우두머리까지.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갑자기 말리죠, 이렇게? 이것이 우두머리까지 주게 되면 경험치적으로 확실히 앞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탱커가 없다곤 하지만 충분히 좋은 싸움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아, 저는 오늘 영웅리그가 너무 걱정돼요.
어, 이거 TNM 확실히 준비를 해왔나요?
준비된 전략이라니까요. 티엔엠이 허투루 들고 나올 팀이 아니에요.
어? 야, 이거
자, 제이나!
야!
야! 그냥 바이킹 셋이 같이 다니면 그냥 탱커네요.
이
그렇죠.
그 와중에 리리 궁극기가 수룡.
아,
워팀 랭커 초대석 나와서 얘기했거든요.
그렇죠. 워팀 같은 경우는 수룡, 리리를 정말 높게 사고 있어요. 리리의 수룡.
아, 근데 지금 리리의 수룡을 찍게 되면 유지력, 그러니까 지속력 싸움에서 확실히 앞서간다라고 얘기하기 힘들거든요. 이게 일, 이 단도 충분히 탱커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거 한타 진짜 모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 아메바 굉장히 지금 많이 나와서 좀 공격적인 포지션을 지금 잡고 있는데 위험해요, 저런 거.
자, 항상 좀 팀에 유리할 때마다 저 고사리 같은 손이 좀 보탬이 되거든요.
아, 오히려 워팀은 좀 더 탄탄하게, 어차피 TNM 쪽에서 만약에 리리가 천잔 돌리기를 찍었어도 끊어줄 만한 영웅이 딱히 없거든요. 우서가 붙을, 붙기도 힘들고요.
그렇죠.
자, 이거 십삼 렙 찍어서 이제 특성 차이 나기 전에 한번 거, 교전 걸어주는 게 좋, 좋습니다. 이 팀 원은요.
자, 이제 일 레벨이 넘게 차이가 나고 있고,
어, 이거 무조건 들어가죠. 이거 이티씨 스테다이브 쓰고 들어가면
어?
지금 뭘 기다리는 걸까요?
어...
제이나 궁극기?
그냥 져버렸는데 이러면 십삼 레벨 그냥 맞춰지고 워팀 힘들어집니다.
이게 제가 왜 들어가야 되냐고 말씀을 드렸냐면 탱커가 없기 때문입니다. 탱커가 없기 때문에 들어가서 밀어낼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이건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티씨 스테이지, 스테이지 다이브를 지금 찍었기 때문에 이걸 잘 살려, 이 특성을 잘 살려서 좀 운영을 해갈 필요가 있어요.
자, 그렇죠. 자, 그래서 오긴 오는데 스테이지 레벨 뛰었는데 십삼 레벨이 동시에 찍혔어요.
자, 왔죠?
아니, 이거 지금 너무 포지션이, 포지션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자, 일단 오긴 왔는데 와, 바이킹이 막 들어갑니다.
아, 다이커스!
어, 이거 위험해요.
자,
타이커스 위험하죠?
아, 다이커스 잡히고요.
야, 뒤에 제이나라, 제이나와 리리를 바이킹이 완전히 견제해주고, 와, 집요합니다.
와, TNM 뉴메타 창조! 이렇게 되나요? HTL! 흥합니다.
아니, 이티씨가 궁극기를 사용한 위치가 그냥 강 건너 불구경 수준으로 썼거든요?
그렇죠. 아, 이, 아니, 이 위치가 여기 적진영 앞이죠?
아메바!
네.
<laughs> 아, 여기.
아, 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이 라인의 보탬이 되고자.
일단은 탱커가 없지만 굉장히 좋은 모습 좋습니다. 네.
야, 삼 레벨 차이로 앞서고 있는데
저 삼 레벨 차이가 나고 있어요. 이게 노탱커 조합이에요.
메인 탱커가 없어도 바이킹 일, 이 단으로 휘저어주겠다.
이게 사실, 네. 이게 이 바이킹, 바이킹의 뭐 좋은 장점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싶지만 확실히 한타에서 일, 이 단이 잘 살고 이 천상의 보호막이 적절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탱커 역할을 해주네요. 일, 이 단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바이킹은 충분한 딜러로서의 역할도 해주고 있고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또 바이킹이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게 한타가 시작되면 돌아서 무조건 제이나한테 붙어서 맞아줄 거 다 맞아주고 스킬 다 사용한 다음에 다시 배 타고 바이킹의 습격을 타고 다시 재탄생해서 또 견제까지 해주기 때문에 아, 굉장히 매서운데요.
아, 이거 특성 차이 다시 나요. 십삼, 워팀이 십삼 레벨 찍으면 TNM 십육 레벨 찍어요.
야, 이게 팀원은 확실히 조합에서 많이 앞서갔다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궁극기 선택에서 많이 좀 갈린 것이 아닌가. 왜냐면 타이커스를 일, 이전 상대로 뽑을 때는 오딘보다는 확실히 천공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지속 싸움에서 꾸준하게 좀 오래, 오랫동안 싸워준다면 확실히 좋은 그림을 만들 수 있었던 그런 조합이었기 때문에 수룡보다는 천잔이 좋죠.
그렇죠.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상대방 조합이 이러니까 우리 약간 좀 어, 우리도 좀 질겜? 반 질겜을 해도 이길 수 있어. 우리 조합 좋잖아.
그렇죠.
아, 이런 게 아닌가.
약간 방심한 듯한 느낌도 들고요.
아, 자, 일단은 뭐 이러다가는 이십 렙까지 가게 되면 이청용도 볼 수 있는 상황.
그리고 티엔엠이 메인 탱커가 없다 뿐이지 약간 탱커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일, 이 단이라던가 바이킹 삼형제라던가, 그리고 우서의 특성 자체가 일 레벨의 막기, 그 이후에 십삼 레벨 기술 보호막, 십육 레벨 앞쪽 존재감까지 찍어주면서 어?
그렇죠. 어. 자, 어?
어.
와,
네.
아니
<laughs> 아바트루. 이야.
근데 사실 이건 레가르가 끊어줄 수 있는 스킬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보, 먼 발치에서 지켜보기만 한 것 같습니다.
와, 확실하게 챙길 것 다 챙겨주고요.
그렇죠.
네, 유리한 상황에서 정말 타이트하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티엔엠의 원래 모습입니다. 아, 이 모습을 왜 진작에 보여주지 못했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많이 남고.
자, 이제 덮치는데 특성 차이
자, 들어가죠.
어!
나거든요.
이거!
아니, 왜 선물하면 안 되죠?
이거! 어!
자,
선물! 선물! 선물이 들어오나요?
자, 끝까지 봐야 되는데, 자,
아, 자,
어!
선수의 치유 잘 들어갔고, 아,
선제치유 들어갔는데
들어가나요?
일, 이 단 잘 버티고 있어요.
제이나가 잘렸어요.
일, 이 단 잘 버티고 있고, 아하, 바이킹이, <laughs>
리리도 체력이 없.
<laughs>
바이킹이.
아, 워팀
아,
와, 이건
전멸!
바이킹!
정말. 방금 놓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바이킹이 잠깐 동안 이티씨, 정예 타오른 족차를 때리지 않고 그냥 서 있었죠. 비키지 않겠다. 야,
와, TNM 정말 강력한 모습. 이게 티엔엠이죠.
야, 이 모습을 진작에 보여줬더라면 제가 그 천재사 이십구만 원 걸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아, 이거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핵 치는 것도 볼 수 있어요. 이러다가
괜찮습니다. 근데 오히려, 오히려 바이킹이 나와서 이런 압도적인 경기력과 승리했기 때문에, 와, 이거는 사 레벨 차이!
어, 이거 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핵이 깨지면서 티엔엠이 첫 번째 경기를 가져갑니다.
아, 이 정도면 이렇게 new meta 창조되면은 기부할 만 나겠어요.
네. <laughs> 그렇지요.
와, TNM 정말로 그야말로 new meta 창조 아닌가요?
네. 음.
그렇죠. 완전하게 정말 창조주였어요. 정말 아예 정말 생각도 할 수 없는, 아예 탱커가 없는 조합이라고 들고 나왔는데, 근데 한 번쯤은 써볼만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느 정도 탄탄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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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좋으시겠어요?
<laughs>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어, 이 바이킹이 이런 선전을 하다니요. 네.
그렇습니다.
역시 정말 TNM 두고두고 봐야 될 팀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앞으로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TNM, 그리고 워팀은 조금 충- 충격이 상당하겠지만 그래도 저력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팀 워도 만만치 않은 팀입니다.
네.
자, 저희는 잠시 광고 보시고 양 팀의 두 번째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